난 갈 길이 멀다야. 형 안녕. 김태양님 안녕하세요. 오우씨, 집 못 갈 뻔. 에반스란 닉네임의 어원이요, 사람들이 그건 좀 아니다, 그건 좀 정도가 지나치다 할 때 에바 그러잖아요. 나는 좀 더 찰지게 발음하고 싶었어요. 에바 하지 말고 에바, 에바, 에반스 해서 탄생했습니다. 뒤에 니달리 보이고요. 이거 도발 걸리면 위험하죠. 바로 바로 올라올 수 있고요. 니달리. 쉔아, 난 네가 무서운 게 아니야. 뭐 도발 걸려도 죽지, 잭스 뭐 죽지 않아요. 쟤한테.
공격 준비 완료.
너무 빨았고, 아, 쭉 빠질게요. 쭉. 아, 풀 쓰겠다. 나도, 나도 풀 써야 되는데. 쉐끼가.
퍼스트 블러드.
어딜, 쉐끼가.
완료.
저 니달리는 챔피언이 그 어쨌든 쿠거폼에서 인간폼으로 바꾸고 나면 딜 넣을 게 없어요. 평타밖에.
내 차례다.
도발 걸리지 마, 도발 걸리지 마, 도발 걸리지 말고. 근데 안 돼요. 어차피 못 도망가요. 스킬 다 빠져갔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난 분명 살 수 있는 각을 줬는데.
누구?
그러니까 저는 항상 킬 갖고 올 때 살 수 있는 각을 줍니다. 항상. 오, 아파 보인다 이거. 오. 아야.
짜잔! 내가
뭐야 텔포는. 아, 카시 텔포구나. 어이구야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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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hit the fuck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뭐야, 안 죽는다는 자신감인가? 다 죽으면 에반데.
내가 상대.
그럼 임마. 너 죽어 임마. 근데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 더블 킬.
아, 아파요. 나도 못 잡아 이거. 아, 이건 좀 무리했는데 방금.
시작이다.
유지력이 워낙 좋아서 충분히 버텨요. 좀 때려볼까? 아니야, 니달리 조심. 미드 안 보여. 미드. 미드가 안 보여. 집 갔을 것 같긴 한데 한 라인 더 밀 수 있겠죠? 천천히 밀었기 때문에 한 라인 더 밀고 갑니다. 아, 아플 텐데. 미드 안 보인다. 아, 불안한데 이게 지금 이 타이밍. 아, 욕 먹었어? 이게 쉔 상대로는 광해의검 뽑아야 좋은데 제가 어쨌든 쉔 탱커니까 몰락감으로 조져버리려고 선물락 준비하고 있습니다. 쉔 특성상 어쨌든 평타밖에 라인 밀 게 없어요. 그래서 이거 엄청 느립니다. 밀려면. 자, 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잭스 몇 판? 글쎄요. 한 삼천 판 하지 않았을까?
짜잔,
그러니까 어쨌든 텔포 타버리면 그냥 말짱 꽝이라서 홀딩 하는 거예요. <laughs> 쫄아있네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이샤, 패시브 안 돌았고요. 제가 말했죠? 죽을, 쉔 지금 죽을 수 있다고? 뭐지 이거?
아군이 당했습니다.
한 대만 더.
적을 처치.
그거 좀 맞아버렸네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쉔이 지금 좀 쫄아있어요. 더블유 좀 함부로 쓰거든? 내가 더블유평 견제하려고 하니까. 물론 잭스의 압박이 좀 거센 것도 있긴 합니다. 라인 다 못 밀어줘 또. 큰일 났어요 이제. top은 올 것 같아. 나가지고 더블유 없습니다. 님 들어오지 마세요. 잡았죠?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더블유 없습니다. 님 들어오지 마세요. 더블유 없습니다. 님 들어오지 마세요. 잡았죠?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안 돼요 니마. 내가 템 안 뽑았을 때 좀 맞고 다니니까 내가 호구로 보이지 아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 슬로우가 괜찮아. 이속 이속 이속. 어, 괜찮아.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요 갈 수 있어요. 아 힐 뭐야 힐.
피했다. 나이스. 후! 사십 분 돌았고요. 와, 텔포를 두 개를 한 번에 써버리네. 그 쉔이 W를 잭스가 반격 돌 때 써야 하는데, 그게 왜냐면 잭스가 오히려 W평 견제를 너무 확실하게 해서 그래요. 제가 미니언 먹으려고 할 때마다 W평 넣어버리니까 이게 W 또 안 써버리면 진짜 피 관리가 또 안 되거든요. 저거 어떻게 막지? 어? 너 이거, 이거 먹고 싶냐 설마 이거? 와봐. 도발 남아있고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 더블 킬.
아이씨, 안 되겠는데요?
전장을 제압되었습니다.
아, 제기라 죽었네. 와, 천골드 손해봤다 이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제가 깝쳤네요 이거는. 니달리 안 갔을 거 뻔한데. 새끼가
제압되었습니다.
긴장 안 하죠? 무빙 안 하죠? 막 기절 막 맞아주고? 어, 벌써 어, 뭐야 이거? 웬 떡이냐 이거? 아이씨, 다시 공부를 하네.
내가 돌아왔다.
쉔궁 쉔궁 쉔 공부해야 돼요. 줘요 줘요 줘요. 패시 쌓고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잘 피했고 한 번 더. 그렇지! 잡았어 이것도. 도망가 절대.
더블
아, 바론이 없네. 바론이 이 타이밍 바론이 없네요. 그냥 억제기 깝시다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저걸로 털고요. 이거 역바론 각 나올 수 있습니다. 역바론. 아, 먹었네. 빨리 빠졌어야 했는데. 이거 한번 끊어보나요?
공격 준비 완료.
이건 좀 기분 나쁜데. 바로 나가버리네 이거. 안녕. 에이피 샷 보고요. 오, 잘 피했다. 오, 도발! 궁 없죠, 가시?
아군이 당했습니다.
풀도 없죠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잘 걸었고요, 기절.
학살 중입니다.
탑까지만. 할 게 없어, 잭스가.
제압되었습니다.
또 죽었어, 우리 팀? 아, 왜 그러지, 자꾸? 아, 자꾸 왜 이러죠? 겁나 잘리네?
아군이 당했습니다.
또 잘리네?
안녕? 아, 내가 걸리네. 아, 고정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씨부랄 것. 너 깝치면 죽는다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어, 귀찮게 하네. 나이스. 미드 깼다. 풀 쓸까요? 조냐, 조냐, 조냐 때문에. 안 돼요. 조냐 때문에 안 돼요. 조냐 때문에 안 돼요. 잡으려면 잡을 수 있긴 한데 조냐 때문에 안 돼요. 저거 잡기 힘들어. 굉장히. 쓰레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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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고. 응칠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예. <laughs> 와, 미친놈들인가 저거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제, 제가 뭐 잘못한 게 그렇게 많았나요? 어, 잘릴 건데 이거. 가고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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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고일. 조심 안 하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끝까지 피해주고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겁나 안 좋다 진짜. 이거, 아, 이거 막으러 오면 그냥 텔, 텔 타버립니다. 원 플러스 원이다 이 새끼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게임 끝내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음, 피했어. 없죠. 이제 스킬이 스킬이 없죠. 못 살아갑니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나만 때려대 씨. 잡아! 잡고 끝내. 아, 잡고 끝내지. 센스 없게 씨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 승리!
쓰고. 상대 에이피 챔피언 많다고 해서 잭스가 힘 빠지냐? 그거 아닙니다. 아, 쉔 욕하지마. 애가 지금 착각하는 게 있는데 네가 나를 만났다고 해서 다른 결과가 나오진 않았다. <laughs> 엄청 건방지죠? <laughs> 아, 완전 건방지다. 딜량 볼까요? 아름답네요. 이야. 와, 쉔 봐봐. 쉔 딜량 봐. 난리 났다. 불쌍하다. 정치당하고. 의외로 딜 많지 않네요. 이게 몰락검 갔을 경우에 특징이 있는데 딜 잘 나오거든? 그래서 빨리 잡아버린단 말이야. 그래서 의외로 정복자 딜이 안 나와요. 승전보 같은 경우도 그래. 승전보도 피업하면서 때리다 보니까 승전보 양도 좀 줄어, 줄어드는 편이고.